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월드미션 대학교에서 성경신학을 가르치는 남종성 교수입니다. 에, 지명이 보이면 성경이 보인다. 에, 오늘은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예루살렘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기독교, 또 유대교, 이슬람 모두가 성지로 여기고 또 이곳을 차지하려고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구 예루살렘 지역은 기독교 지역, 유대인 지역, 그리고 이슬람 지역, 또 아르메니아 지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뜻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도시의 의미와는 다르게 분쟁과 갈등과 아픔이 있는 곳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예배의 중심인 성전이 있었던 곳이고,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생을 보내셨던 곳입니다. 이슬람에게도 삼 대 성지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의 위치가 성전산이었다는 전승이 이 지역을 더욱 의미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예루살렘이 있기까지 다윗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다윗은 삼십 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 남쪽에 있는 한 지파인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칠 년을 그곳에서, 즉 헤브론에서 다스렸습니다. 삼십칠 세의 나이에 그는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삼십삼 년 동안 통일왕국을 다스렸습니다. 다윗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죠. 통일왕국 후에도 헤브론에서 다스리면 북쪽 지파들과 갈등이 있을 것을 알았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북쪽에 있는 유명한 길갈이나 베델 이런 도시를 수도로 삼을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되면 동일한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수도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통일왕국의 수도를 정하는 데 있어서 다윗은 남쪽도 북쪽도 아닌 제삼의 지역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국토의 중앙에 살고 있었던 여부스 사람들이 있던 여부스 성이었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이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었습니다. 해발 칠백오십 미터의 고지에 있는 요새였습니다. 원래는 베냐민 지파에게 분배된 땅인데 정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곳을 통일왕국의 수도로 삼고 싶어 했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곳은 어느 지파에 속한 곳이 아니기에 지파 간의 갈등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연의 요새이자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더 나아가 기혼샘이 있어서 물의 확보가 용이한 곳이었습니다. 다윗이 여부스성을 공격할 때에 여부스 사람들은 다윗을 비난했습니다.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고 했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은 시온산성의 천의 조건과 그들이 섬기는 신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의 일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다윗은 여부스 성의 취약점이 바로 수로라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너무 좁은 곳이라 그것을 통해서 공격을 할 줄을 여부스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다윗은 물길을 따라 기습 공격을 했고 마침내 여부스 성을 정복했습니다. 다윗은 여부스 성을 정복하고 다윗성 또는 시온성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루살렘이라고 불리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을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당시 법궤는 예루살렘 서쪽 십육 미터, 어, 킬로미터, 어, 지점에 있는 기랏 여아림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곳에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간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니, 사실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법궤를 모시고 왔습니다. 법궤를 모셔올 때 다윗은 너무나 기뻐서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습니다. 옷이 벗겨질 정도로 마음을 다해 찬양했습니다. 다윗과 함께 온 이스라엘은 즐겁게 환호하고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예루살렘에 들어와 지정된 자리에 안치를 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예루살렘을 인간의 도시가 아닌 하나님의 도시로 자리매기, 자리매김하게 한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예루살렘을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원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기를 원했지요. 예루살렘이 처음부터 거룩한 도시가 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헌신과 순종이 거룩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 살지만 우리의 삶의 순종 여하에 따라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 자신은 호화로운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그저 장막에 있다는 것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셨지만 성전을 짓는 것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게 하셨습니다. 그가 많은 피를 흘렸기에 그는 거룩한 성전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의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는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의 설계도를 그 주셨고 또 많은 준비를 다윗이 하였지만 결국, 결국 성전의 완성은 솔로몬이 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였고 이것을 하나님께 봉헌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간구를 들어주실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그곳에 두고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항상 그곳에 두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면 망할 것이고 이 성전조차도 던져버릴 것이라고 하는 경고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짐으로 예루살렘은 그야말로 특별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는 거룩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속사 속에서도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대체하셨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진정한 성전이셨습니다. 구약, 구약의 성전은 예수님의 모형이었죠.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이제 진정한 참 성전이 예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따르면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건물로 만들어진 성전의 휘장이 둘로 찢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옛 성전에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그의 몸인 교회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 속에서 성전이 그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최종의 완성의 단계에서 세워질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을 것입니다. 종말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게 될 것입니다. 성전의 지성소가 정육면체였던 것처럼 거룩한 새 예루살렘도 정육면체로 묘사가 됩니다. 새 예루살렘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이 함께 거하는 장소이기에 그곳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하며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